오늘은 이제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건데, 시험을 보러 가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은 3시간, 그 다음에 점심시간 30분 갖고, 그 다음에 나머지 2시간 반 동안 총 6시간을 작업을 하실 텐데, 첫 3시간 동안 먼저 해야 될 거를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챙겨가면 좋을 것부터 알려드릴 건데, 가면은 하루 동안 물레를 차고 굽도 깎고 해야 되기 때문에 말릴 수 있는 도구를 잘 가져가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추천하는 거는 쿠팡에 들어가면 열풍기라고 검색하시면 이제 이런 드라이기 형태의 이런 열풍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한 2, 3만 원짜리 그냥 싼 거, 거기 보면 출제 문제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얘 와트수랑 이런 게 이미 다 정해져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가장 저렴한 걸로 사시면 되고, 이거랑 같이 사는 게 좋은 게 이제 선풍기 하나? 선풍기도 캠핑용 선풍기 하나 사시면 돼요. 캠핑용으로 그냥 발 3개 달린 거, 무선으로 충전 가능한, 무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선풍기를 사시면 되고, 그렇게 두 개만 있으면 말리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열풍기랑 이런 거 사용하는 것도 같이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자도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물레 차실 때 쓰시는 거 그대로 챙겨 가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사이즈 확인할 수 있는 도구도 좀 챙길 수 있으면 여러 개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10kg짜리 이 한 덩이로 물레 차는 걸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시험 보러 가시면 이제 10kg짜리 한 덩이를 이렇게 받으실 건데, 이 한 덩이로 손잡이도 만들어야 되고, 굽 깎을 때 쓸 흙도 있어야 되고, 컵도 혹시 모르니까 한 여유분을 한 개 더 해가지고 한 4개 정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분배를 되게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잡이 만드는 게 생각보다 흙 양이 많이 안 드니까 한 2cm? 1.5에서 한 2cm 정도 이렇게 남기고, 남는 부분으로 이제 4등분을 할 거예요. 남는 게 한 28cm 정도 남으니까 5, 4, 한 7cm 정도씩 이렇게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눈 걸로 한번 줄로 잘라 볼게요. 이렇게 세워서 이만큼으로는 이제 손잡이랑 국 깎을 때 쓸 거고, 이만큼 하나, 다음 이만큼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만큼 하나. 흙 한 덩이당 보통 한 최소 2kg에서 많으면 2.3kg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시험 문제 나오는 원통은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분배를 다 한 다음에 4개 다 한 번씩 들어보면서 무게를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좀 무겁다 싶은 애한테서 떼가지고 제일 가벼운 애한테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두 개씩 이렇게 들어보면서 좀 가벼운 애한테 이렇게 붙여주고, 그래서 무게를 전체적으로 좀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흙을 만져봤을 때 너무 딱딱하다 싶으면 비닐로 싸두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 흙이 좀 말랑하다 싶으면 그냥 꺼내서 흙 마른 정도로 좀 비슷하게 말려가지고 물레 찰 때 너무 흙이 질지 않고 너무 딱딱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이 한 덩이로 물레를 한번, 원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흙을 이렇게 분배가 다 끝났다면 이 한 덩이로 일단 물레를 좀 더 중심을 편하게 잡기 위해서 꼬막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원뿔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각진대를 이렇게 판에다가 쳐서 최대한 둥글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아래쪽은 이런 식으로 굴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튀어나온 거 때려가지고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판에다가 잘 붙여서 물을 묻히고 중심을 잡아서 원통을 쳐볼게요. 먼저 중심은 너무 넓게 안 잡을 거거든요. 너무 넓게 잡아버리면 바닥 자체가 너무 넓어져서 밑에 버리는 흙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는 밑에 요 중심 자체를 너무 넓게 안 잡을 거예요. 잡아도 한 11에서 10cm 정도 그 사이로, 10에서 11cm 정도 그 사이로 잡아줄 거기 때문에 너무 넓어지지 않게 중심을 빠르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두들겨서 해도 중심을 잡아도 되지만 웬만하면 꼬막을 미실 줄 아신다면은 꼬막을 밀어서 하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꼬막을 밀어서 한다면은 중심 잡는 시간에서 조금 더 단축을 하려고 하시는 게 좋아요. 꼬막 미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니까 꼬막 미는 게 10분 내로, 한 개당 한 10분, 한 5분 내로 하고, 중심 잡는 건 최대한 빠르게 한 10분 내로 잡는다면 충분히 시간은 여유가 있을 거예요. 이제 이렇게 중심을 다 잡았다면 지금 요 사이즈 그리고 판에 붙어있는 요 사이즈를 비슷하게 맞추기 위해서 일자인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밀리는 것 같으면 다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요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한 11cm 정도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구멍을 뚫어 볼 거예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깊게 이런 식으로 뚫고 바닥을 먼저 살짝 핀 다음에 이런 송곳 같은 도구가 있으면 얘로 한번 가운데 이렇게 찔러 보시면 돼요. 이 구멍은 어차피 나중에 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찔렀을 때 깊이를 확인해 봤을 때 한 3cm 정도가 나오면 돼요. 3cm 정도? 지금 딱 한 3cm 정도 이렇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 3cm 살짝 넘게, 대략 한 3cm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서 바닥을 이제 쭉 펴줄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천천히 안쪽 바닥을 11.4cm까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사이즈 체크하는 도구 챙기는 게 좋다 그랬죠? 그때 이제 이 도구를 쓰는 거예요. 얘를 11.4 정도로 이 정도로 이렇게 맞춰놓고 얘가 바닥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이런 식으로 바닥을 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아래 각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평평하게 잡고 여기서 이제 두께를 뽑을 거거든요. 저번에 알려드린 대로 지금 이 상태에서 두께를 뽑게 되면 얘가 이런 식으로 크게 많이 벌어지니까 이걸 한번 모아주고 나서 두께를 뽑을 거예요. 이때 모을 때 지금 여기 아래, 여기는 안 건드리고 여기 옆부분, 여기 각진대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벌어진 이 부분만 모아줄 거예요. 그래서 바닥 내가 핀 게 좁아지지 않게 이런 식으로 조금만 이렇게 모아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저번에 일자컵 차는 거 먼저 알려드렸었죠? 그 방법 그대로 지금 보이는 요 사선이 이제 조금씩 짧아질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서부터 안쪽 손이랑 높이가 비슷해지면 그때 위로 천천히 올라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절대 두께는 처음부터 세게 잡고 한 번에 뽑는 게 아니라 네다섯 번에 나눠서 뽑아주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안쪽이랑 바깥쪽 물 최대한 많이 묻혀가면서, 물은 충분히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보통 많이 이렇게 두께 뽑으면서 흔들리시는 분들이 보통은 물을 적게 써서 물을 충분히 적셔주지 않고 두께를 뽑으니까 손이랑 흙의 마찰 때문에 흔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은 충분히 항상 여유 있게 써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두께를 천천히 뽑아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위에 또 많이 벌어지면 이런 식으로 한번 모아주고 또 물 또 안쪽이랑 바깥쪽 묻혀주고, 그래서 또 두께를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께를 뽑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께를 확인해 봤을 때 지금 조금 두꺼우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두께를 뽑아줄게요. 먼저 조금 더 모아주고 이쪽에도 물을 저기 바깥쪽에 묻혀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레는 천천히 돌려가면서 물레 속도에 맞춰가지고 천천히 두께를 뽑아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두께 뽑을 때는 지름이랑 바깥 일자 형태는 크게 신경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건 두께 다 뽑고 나면은 높이가 충분하게 여유가 생겼을 때 그때 이제 맞춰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께가 다 뽑혔으면 여기서 이제 형태를 잡아줄 거예요. 두께를 뽑을 때 너무 형태까지 신경 쓰면서 이쁘게 일자로 만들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높이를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 18cm 이상 나오면 돼요. 지금 한 20cm 정도 높이가 나오네요. 그리고 지름은 수축할 것까지 고려해서 지름이랑 높이를, 지름은 12.8, 높이는 16.5로 맞출 거거든요. 지금 지름은 한 12.78 정도? 이 정도가 나오고 높이는 20cm 정도가 나오니까 윗 지름에 맞춰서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데랑 여기 너무 튀어나와 있다 싶은 데는 넣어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데는 밀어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자로 맞춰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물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일단 지름 먼저 맞춰주는 거예요. 높이 먼저 맞추는 게 아니라 일단 지름을 맞춰서 일자로 만들어 놓고 높이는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안쪽 라인이 일자가 되게, 이 바깥쪽 라인도 중요하지만 여기는 어차피 저희가 붓 깎을 때 깎을 거기 때문에 이 안쪽 라인이 더 중요하거든요. 또 닦아가면서 바깥쪽 이렇게 안쪽 라인 다듬으면서 바깥쪽으로 튀어나온 거는 어차피 나중에 다 깎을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일단 안쪽을 최대한 12.8, 요 지름 12.8에 맞춰서 일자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일자로 만드시는 과정에서 여기 전부 부분 위주로 한 1, 2cm 여기 구간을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여기 끝에가 너무 꺾여 있거나, 이거는 한번 마지막에 한번 항상 이렇게 신경을 더 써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일자가 어느 정도 나왔다면 지름을 확인을 하고, 지름 12.8 그대로고 높이는 아까보다 살짝 낮아져서 한 19.5 이렇게 나오니까 높이를 16.5로 맞추기 위해서 좀 잘라줄 거예요. 자르는 도구를 따로 쓰셔도 되고 편하신 방법으로 높이를 낮춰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높이도 한 번에 딱 맞춰서 자르는 게 아니라 조금씩 잘라가면 되거든요. 한 1cm 정도만 여기서 더 잘라줄게요. 이제 16.5가 나오니까 여기서 전부분 정리 잘 해주고, 형태도 마지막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다듬어주고, 마지막으로 안에 물기 잘 닦고, 이제 여기서 물내서 얘를 뗄 건데 그냥 떼면 바로 여기서 들어서 옮겨버리면 위에가 찌그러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얘를 살짝 말리고 옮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알려드렸던 열풍기를 이때 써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마지막 다 떼기 전에 사이드 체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사이드 체크까지 다. 이렇게 끝났다면 이제 먼저 나무칼을 이용해서 아래쪽 흙을 일부 제거를 하고, 이제 이 열풍기로 말리기 전에 바깥쪽이랑 안쪽 물기, 슬립 같은 거 묻어있는 것도 최대한 제거를 해줘야 빨리 말릴 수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열풍기로 말려줄 거예요. 물레는 천천히 돌리면서 가장 센 바람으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돼요.
이때 손을 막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면 오히려 더 안 마르거든요. 그래서 손도 천천히 안쪽 바깥쪽을 고르게 말려주시면 돼요. 센 바람으로 이런 식으로 잘 말려주시면 돼요. 이때 특히 이 안쪽 바닥을 잘 말려줘야 나중에 국 깎을 때 이렇게 휘지 않거든요. 내가 눌러서 깎더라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안쪽 바닥도 굉장히 잘 말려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안쪽 바닥만 너무 오랫동안 쐬고 있으면 얘네가 금방 금이 가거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살짝 말렸다가 나중에 옮겨놓고 앞에서 선풍기로 2차로 또 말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말릴 필요는 없이 그냥 수분감만 좀 날린다는 느낌으로, 얘를 좀 따뜻하게 달궈준다는 느낌으로만 말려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말리고 나서 끝에 전 부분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 좀 끈적한 느낌이 좀 이제 많이 사라졌다 싶으면 그때 이제 얘를 떼서 앞에다가 옮겨줄 거예요. 뗄 때는 줄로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잠깐 옮겨놔 주시면 돼요. 하면 이제 이렇게 옮긴 애가 이렇게 놔두고 이 상태로 선풍기로, 아까 말씀드렸던 캠핑용 선풍기로 얘를 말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위치에다가 선풍기를 놓고 여기 위에를 전부분을 말린다 생각하고 바람을 이쪽으로 이렇게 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얘를 만져봤을 때 어느 정도 힘이 생길 정도로 많이 말랐다 그러면 여분으로 거기서도 가면 물론 30cm짜리 나무 판을 주지만 그냥 이런 작은 판 15cm나 15, 15짜리 정사각형 판 하나 여러 개 좀 가져가서 얘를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놓고 뒤집을 때도 이런 식으로 잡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냥 뒤집어도 되지만 혹시라도 뒤집다가 찌그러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말랐을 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원래를 찬 애가 나중에 잘라보면 이제 물레 찬 걸 잘라봤을 때 이런 형태가 완성이 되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최대한 일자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각져 있게 도면이랑 최대한 똑같이 만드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도면에도 여기 라인 보면은 이렇게 각이 져 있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각지게 바닥 라인 잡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안쪽 손으로만 얘가 두께를 뽑을 때 들어오지 않게 잘 버텨만 주고 있으면 이렇게 각 만드는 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따라 만드시다가 혹시라도 잘 모르는 게 있거나 추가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댓글이나 DM으로 문의를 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시간 관계상 저도 퇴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번에 굽 감고 장식하고 손잡이 만드는 건 다음번에 최대한 이것도 빠른 시간 내에 영상 찍어서 업로드를 해볼게요.